예, 반갑습니다. 수능특강 수학원 이 단원 레벨 삼 일 번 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음, 지수함수 그래프 문제고요. 어, 일단 문제 읽어보면 요 두 그래프 있죠. 빨리 눈치채셔야 됩니다. 요 두 개, 음, 원점 대칭입니다. 음. X 자리에 마이너스 X 넣었고 Y 자리에 마이너스 Y 넣은 거기 때문에 원점 대칭이라는 거 빨리 눈치채야 되고, 어, 그럼 일단 그려볼까요? 그래프를. 자, 이에 이를 밑으로 이의 x제곱, y는 이의 x제곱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 다음에 원점 대칭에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Y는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그리고 음, 원, 네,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한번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아이고, 조금 삐뚤데, 네, 그냥 할게요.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그랬을 때 순서대로 P가 제일 기니까, 오피가 제일 기니까 여기가 P가 될 거고 여기가 원점입니다. 그리고 Q, 여기가 Q가 될 거고 여기가 R이 될 겁니다. 근데 여기 잘 보면 피큐 대 큐알이 삼 대 이죠. 삼 대 이입니다. 근데 대칭이니까 요 길이 같을 겁니다. 맞죠? 보세요. 삼 대 이. 그러면 아, 삼 대 일이죠. 삼 대 일. 네, 뭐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계산하면 됩니다. 음. 자, 여기 쭉 내려보면 여기를 t라고 하면 여기 조심해야 돼요. 삼 대 일이니까 다시 보면 일 대 사거든요. 일 대 삼이니까 다시 볼게요. 일, 음, 다시 삼 대 일이니까 일 대 삼이고 결론적으로 일 대 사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가 삼 티라고 쓰면 안 되고 사 티라고 써야 됩니다. 맞죠? 그리고 이게 이제 쭉 일직선상에 있기 때문에 요 기울기 한번 구해볼게요. 여기가 이의 t제곱이고 여기가 이의 사 티제곱인데 뭐 이런 거죠. t분의 이의 t제곱이랑 사 티분의 이의 사 티제곱이 같죠. 뭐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됩니다. 삼 티분의 뭐 이렇게 기울기를 잡아도 됩니다. 어, 어쨌든 이게 바로 풀리거든요. 어, t 약분되고 곱해주면 이의 t 곱하기 사는 이의 사 티. 자, 지수 방정식입니다. 이의 t 플러스 이 제곱은 이의 사 티. 따라서 삼 티가 이니까 t는 삼분의 이입니다. 물은 게 q의 x좌표, 즉 t를 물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문제가 어, 풀리게 됩니다.